대장동 대한민국을 뒤흔든 개발사업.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? 핵심만 아주 쉽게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사건의 본질. 대장동의 본질은 단 하나입니다. 누가 어떻게 이익을 가져갔는가. 그리고 그 구조가 정상적이었냐는 것. 둘째, 숫자로 보는 대장동. 성남도시개발공사, 즉 공공은 약 사천팔백구십오억 원 손해. 반면 민간업자들은 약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을 벌어갑니다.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. 이익의 대부분이 민간으로 흘러간 구조. 셋째, 검찰의 시각. 검찰은 말합니다. 이 구조 자체가 배임이다. 성남시가 민간에게 너무 유리한 구조를 승인했다. 즉 공공이 일부러 손해를 본 것 아니냐는 주장입니다. 넷째, 이재명 측 반론. 하지만 이재명 측은 정반대 입장입니다. 공공이 위험 부담 없이 고정 수익을 챙겼고 민간이 위험을 떠안은 구조였다. 즉 공익 환수를 최대화했다는 주장. 다섯째, 법원의 초기 판단. 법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금품 수수 증거는 없다. 그래서 직접적인 뇌물 혐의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사업 구조는 민간 편향적이라는 지적도 했습니다. 여섯째, 그래서 문제는? 즉 뇌물죄보다는 배임 구조가 핵심 쟁점입니다. 정치인 공무원이 민간과 결탁했느냐? 혹은 그저 정책적 판단이었느냐? 이게 대장동의 가장 큰 논쟁거리죠. 마무리하자면 그렇다면 이익을 가져간 사람들은 누구일까요? 이 탄에서 돈의 흐름을 더 깊게 들어가겠습니다. 이재명에 대한 법적 근거를 찾아서 팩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